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해볼 주제는요, 창조, 타락, 구속 중에 오늘 드디어 요 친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간략하게 정리를 하고 가보자고요, 여러분. 기독교에서는 이 세상을 이해할 때 창조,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근데 사람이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가지고 타락을 해버려서 이 세상에 죄가 가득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그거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 세상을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다룰 구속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무엇을 얘기하는지를 중심으로 이 구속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우리 한번 말씀에서, 그러니까 성경에서 뭐라 하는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요한복음 1장 1절을 먼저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자, 보면 우리 기독교는요, 하나님을 몇 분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한 분이죠. 근데 동시에 몇 분이에요? 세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 분이 하나이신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말씀이신 예수님이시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지금 요한복음 1장 1절을 읽으면서 우리가 뭘 알고 있죠? 예수님이 지금 태초부터 계셨다라는 걸 아는데, 그 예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셨어요. 자, 근데 이제 그 다음으로 갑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에서 12절로 갈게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자, 여러분, 자, 뭐다? 지금 예수님인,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오셨다 이겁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 말도 안 되죠. 근데 예수님이라는 분이 육신을 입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문제가 뭐냐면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듯이 세상이 그분이 하나님인 걸 알지 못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 뭐라 합니까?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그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나 지금 잘 보이니? 잘 보이고 있어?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게 뭐냐면 최초의 상태보다도 더 영광스러운, 그러니까 이런 너 기초 잠깐만, 창조, 타락, 구속이 있었는데, 자, 타락한 사람을 옛날에 창조하셨던 그 모습보다도 더 영화로운 모습으로 새롭게 창조하신 그 구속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그게 뭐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사건, 그 사건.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나가서 뭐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고, 그리고 부활하셔가지고 그 모든 죄를 이기고 사탄의 권세에 있는 우리를 끌어다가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신 그것이 구속인데, 그거를 영접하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러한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의 주님으로 받아들이면 우리가 하나님께 창조되었지만 타락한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해 가지고 구속받아서 새로운 창조를 힘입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우리 기독교가 이 세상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다 알게 되었어요. 창조, 타락, 구속. 이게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세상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적인 틀입니다. 자, 여러분, 저번 주에 퀴즈 잘 풀어주셨어요. 제가 원하는 답들은 조금 아니었지만 제가 원하는 답은 오늘 강의 제일 처음에 나왔어요. 그럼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오늘 문제가 무엇이냐? 자, 여러분, 창조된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타락을 해버렸고, 근데 그거를 우리를 구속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와 힌트가 같이 갑니다. 누가 어디에 달리셔서 그 다음에 뭘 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속하셨는지.
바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떤 분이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어디에 달리셨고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되셔서 구속을 할 수 있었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이거 정답을 몰라더라도 이걸 영상을 보고 나서 느낀 점이나 생각 이런 것들을 나눠주시면 제가 또 보고 아 이거 진짜 좋다 이러면 제가 선물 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이상 들어가십시오.